안녕하십니까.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소방방재안전학과의 학과장을 맡고 있는 함은구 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소방방재안전학과에서 어떤 내용을 가지고 어떤 부분을 교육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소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과 소개에 대한 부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교육과정에 대한 부분 상세하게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과 소개 말씀드려야 되는데요. 자, 우리 학과명이 뭐죠? 네, 소방방재안전학과입니다. 자, 우리 학과명에서 보시는 것처럼 실제 우리 학과는 소방 분야와 안전 분야 이 두 가지 키워드를 모두 만족하는 그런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사이버대학에서는 최초고요. 이 소방 분야와 안전 분야를 통합하는 국가 자격증을 동시에 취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 소방 및 안전 전문가로서의 최신 트렌드에 대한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앞서 지금의 소방과 안전시장은 최첨단 시뮬레이션이라든가 드론이라든가 다양한 인터페이스의 안전 교육 환경에 놓여져 있습니다. 우리 소방방재안전학과는 이러한 굉장히 프로페셔널하고 시대의 트렌드를 반영하는 최신의 교육과정을 운영 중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자, 우리 학과가 타 학과에 비해서 유망한 부분은 사실은 국가기술 자격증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실제로 일할 수 있는 일자리를 법으로 보장받고 있다는 데 그 특징이 있습니다. 자, 우선 이 소방 분야에는 소방설비기사, 소방시설관리사, 그리고 소방기술사 등등의 이미 국가적으로 그 위상과 그 부분에 대한 최상의 대우를 할 수 있는 자격 기준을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우리 학과에서는 이런 교육들을 국가 자격증을 충분히 취득할 수 있는 양질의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교육과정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야 될 텐데요. 자, 우리 소방 분야 같은 경우에는 단일 학문이 아닙니다. 소방은 융합 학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크게는 지금 보시는 5가지의 학문적인 베이스를 포괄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건축공학, 자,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스프링클러, 다 기계설비죠. 기계공학, 그리고 전기공학, 또 여러 가지 위험 물질들을 사용하고 있죠. 거기에 해당되는 화학공학, 그리고 이런 것들이 실제로 국가적인 행정력을 통해서 집행이 되기 때문에 행정학까지. 그래서 우리 소방방재 안전학과는 지금 보시는 크게 5가지 기초 학문을 바탕으로 융합적인 학문을 지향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인 교육과정들을 살펴보실 필요가 있을 텐데요. 자, 우선 먼저 이 소방 분야, 소방을 전공해서 소방공학 전문가로서 반드시 익혀야 할 그런 커리큘럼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로드맵에서 보시면요, 소방관계 법규, 그리고 소방학 개론, 재난관리론, 화재 현상론, 이런 실제로 소방공학 전문가로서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는 그런 커리큘럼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위험물 시설론이라든가 소방시설 기계구조론, 여기 보시는 모든 교과목 커리큘럼은 실제로 우리 대학이 소방청의 인증을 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아울러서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세한 부분들은 홈페이지에 각각의 교과목 설명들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안전 분야에서는 그럼 과연 어떠한 교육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살펴보실 텐데요. 이 안전공학 같은 경우에 이 안전공학이라는 부분을 학습함으로써 산업안전기사, 건설안전기사, 인간공학기사 등의 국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안전공학 전문가를 위한 커리큘럼은 앞서 말씀드린 산업안전기사나 건설안전기사에 해당되는 시험 과목에 해당되는 그러한 커리큘럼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인간공학이라든가 안전관리론, 그리고 전기안전공학, 가스안전공학, 아울러서 위험성 평가, 산업안전보건법에 이르기까지 실제로 여러분들이 국가자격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그러한 항목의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우리 소방방재 안전학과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교과목에 대한 설명을 드렸는데요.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은 저희 학과 홈페이지에 각각의 교과목에 대한 개요와 특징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좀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저는 미래의 안전한 대한민국을 책임질 여러분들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